정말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사실은 본질이 아닌 경우들이 훨씬 많고요. 정말 우리가 소홀히 하는 것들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지울 수 없는 정말 소중한 보물들인 경우들이 많죠. 우리는 그걸 잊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우리, 우리가 인생을 열심히 나름대로 부지런히 다 올 한 해 살아오셨어요. 근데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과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과 여러분의 생각들이 정말 무엇을 위해 살아가느냐 하는 것들은 물으셔야 돼요. 정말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아둥바둥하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목숨 걸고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소중한 것인가 하는 것. 여러분이 저거 다 지워도 마지막 하나 지울 수 없는 것, 뭐 그게 가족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가족을 다 지운다고 그래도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지우면 안 되는 게 생명 아닙니까? 그 생명보다도 훨씬 소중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 아닙니까? 우리는 그 영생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소중한 그 보물을 위해서 여러분이 얼마만큼 마음을 쓰고 얼마만큼 시간을 쓰고 얼마만큼 여러분의 생각을 쏟고 정말 그 소중한 것들을 위해서, 그 영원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건 우리가 심각하게 추수감사주일을 기점으로 우리가 점검하고 생각해 봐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명령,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 삼 장 십오 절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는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기분 좋으면 감사하고, 내가 기쁘면 감사하고, 내 인생이 잘 되면 감사하고, 내 인생이 어려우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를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어느 날 아침에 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에요. 감사는 오랜 시간 동안 훈련이 되어지고 내 삶이 되어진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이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의 감사를 명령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시편 오십 편 십사 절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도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범사에 항상 감사하며, 범사라는 말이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시간 속에서 감사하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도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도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라. 이 말도 다른 말로 범사 아니겠습니까? 끊임없이 감사하라.
골로새 이 장 칠 절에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는 얼마나 감사가 인색합니까? 감사에 넘치게 하라. 그 감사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 이웃을 향한 감사, 성도들을 향한 감사, 자녀들을 향한 감사, 배우자를 향한 감사가 넘치도록 하라는 거예요. 넘치도록. 인색하지 말아라. 골로새 사 장 이 절도 보니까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게 기도뿐만 아니라 감사하는 것이 깨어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명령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죠. 하나님 뭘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게 뭐라고요? 감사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고 그토록 간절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신데 우리가 가장 못하는 게 뭘까요? 또한 그거 역시도 감사가 아닙니까? 우리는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열심히 충성하지만 억지로 율법적으로 마지못해 막 도살장에 끌려가는 마음으로 그러면서 입은 툭 튀어나오고 투덜투덜 투덜 투덜 투덜. 예? 교회 일을 하면서도 얼마나 입이 툭 튀어나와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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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있었는데도 그건 금방 잊어버리고 입이 툭 튀어나와서 투덜투덜거려. 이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 아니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토록 간절히 원해서 성경의 수많은 곳에 감사해라, 감사해라, 감사해라 계속 명령하시고 끊임없이 감사하라, 넘치도록 감사해라, 감사로 깨어있어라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데 우리는 가장 인색하고 가장 어려운 것이 감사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올 한 해는 감사가 풍성하셨나요? 여러분 배우자를 보면서도 저 왼수 이게 얼마나 쉽습니까? 그런데 정말 감사하셨냐요? 여러분 자녀들 보면서 어우, 저건 내 십자가야 이럴 때가 많지만 정말 그 아이들 보면서 감사한 적이 얼마나 됩니까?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성도들을 보면서, 교회를 보면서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교회 때문에 막 마음 상할 때도 있고 성도들 때문에 마음 상할 때도 있고 막 불평과 원망과 막 그런 일들은 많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예배할 수 있는 이 예배를 이 교회를 주시고 함께 예배하는 이 성도들을 주신 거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몇 번이나 해보셨어요? 별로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한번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해 보십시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그저 감사합니다. 예. 그냥 감사하다는 거죠. 다음 한 번 더요. 억수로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한 번만 더요. 허벌나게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정말 여러분 억수로 허벌나게 정말 여러분 안에 감사가 늘 넘치는 삶. 감사하면 여러분이 행복하고요. 감사하면 여러분이 기쁘고요. 감사하면 여러분의 삶이 소망이 넘치게 되는 걸 보게 돼요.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감사하지 못할까요? 그렇게 좋은 거를. 어느 사, 사회학자가 이런 얘기해요. 요즘 이 시대는 암보다도 더 무서운 질병을 앓고 있다. 암들을 다 무서워하잖아요. 그 암보다 훨씬 무서운 질병을 갖고 있는데 그 질병이 곧 뭐냐면 감사 불감증이다. 감사를 잃어버렸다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런 감사를 잃어버렸을까요? 은혜에 대해서 당연한 거, 내가 누리는 거에서 너무 당연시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십 세기 최고의 물리학자인 알버트 수, 어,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는 학자가 이런 얘기했어요. 인생에서 두 가지 삶이, 삶 밖에는 없다. 인생엔 두 가지 삶이 있더라는 거예요. 한 가지 삶은 기적 같은 것은 없다고 믿는 삶. 아, 기적은 없어. 다 우연이야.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 가지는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기적이다. 내게 있는 모든 일상의 삶까지도 다 기적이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일상에 일어나는 것들이 평범한 것들이지만 평, 평범함의 소중함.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일상성의 소중함 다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살아서 이 하루를 맞이하는 것이 우리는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오늘 하루 주신 것에 대해서 막 감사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 우리는 그렇게 감사하며 받아들이지 않는 이 하루가 오늘 내일 생명을 연장시켜가는 그들에게는 오늘 주어진 이 하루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얼마나 복된 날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가족이 한 상에 둘러앉아 식사하는 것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일상적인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한 식구가 한 상에 둘러앉아서 식사 한 끼만 해볼 수 있다면 이런 간절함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그것은 기적이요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하루 세 끼 먹는 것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이 지구상에 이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하루에 한 끼 먹고 산다고요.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일상성들이 어떤 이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그 일상성의 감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하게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 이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 한 모금 자연스럽게 마실 수 있는 것이 우리는 너무나 당연, 그걸 우리는 감사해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오래전에 저희 제가 사랑했던 친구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뇌종양이 걸렸어요. 제가 병원 가면 그 전도사님이 저에게 늘 간절하게 얘기했던 게 뭐냐면 물 한 모금 마시고 싶다. 병원에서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하니까 물 한 모금 마시고 싶다. 그래서 목이 타들어가는데 물을 마시지 못하니까 가재로 여기, 여기만 여기 적셔주는 거예요. 그 가재 빨아먹어서 그, 그 물 한 방울 그렇게 먹는 거예요. 그 간절함. 물이 없어서가 아니잖아요. 물을 마시고 싶은데 마실 수가 없는 그 간절함. 여러분, 큰 숨, 우리가 숨 쉬는 것을 여러분이 의식하며 살아가십니까? 내가 숨을 쉬어야지, 날숨 들숨 이러면서 생각하며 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지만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중환자실에 가보면 많은 기계를 의지해서 숨 한 번 쉬는 것까지도 많은 기계를 의지해야 살아가는 사람, 그 숨 한 번의 쉼이 얼마나 기적인가를 여러분 아십니까? 손 한 번 우리는 올리는 게 우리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루게릭병 앓고 고통당하는 온몸이 마비되어져 가는 사람에게 손 올리는 것은 기적인 거죠. 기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심지어 여러분이 꼬집으면 아프잖아요. 어떤 사람은 고통을 못 느끼는 병도 있어요. 이 아파야 되는데 고통을 못 느껴요. 그래서 자신의 몸에 상처가 나도 자신의 몸에 안에서 어떤 질병이 일어나도 못 느낌으로 인해서 결국은 죽어가는 진짜 무서운 병이 있는 거죠. 특별히 문둥병 같은 경우는 고통을 못 느끼잖아요. 쥐들이 자신의 손을 갉아먹어도 못 느끼잖아요. 고통을 못 느끼니까. 여러분, 우리가 고통을 느끼는 것까지도 얼마나 큰 감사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여기 살아있다라는 것, 지금 내가 여기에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게 얼마나 넘치는 은혜요 감사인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저는 지난 목요일에 장례식을 참여했어요. 서른 살 된 꽃과 같은 아가씨, 그 아가씨를 보내는 부모의 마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들의 소원은 막 큰 것도 아니에요. 살아있음 존재 자체만 있으면 좋겠다. 이 년 전에 한번 쓰러졌었는데 그 이 년 동안 지내면서 매일 하루하루가 기적이었다. 하루하루가 기적. 그 목사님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내일 모레 되면 이 아이가 생일인데 생일에 해주고 싶었던 선물이 있대요. 낡은 부츠를 늘 신고 다니는 게 마음에 늘 쏘여가지고 이번 생일에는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부츠를 좀 사줘야겠다. 부츠를 사주고 싶은데 사줄 수 없는 이 상황이 너무 비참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것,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는 게 이게 얼마나 기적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내가 받는 거, 우리는 받는 것만을 좋아하는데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말 한마디라도 사랑합니다 할 수 있다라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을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다라는 것, 이건 엄청난, 우리는 늘 일상적으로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만 결코 당연한 것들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행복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 마음 지킴에 있어요. 마음으로부터 행복이 나오는 것이지 환경이 바뀌었다고요. 뭐 우리 이 시대처럼 좋은 환경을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더 불평과 더 원망이 많잖아요. 우리는 이 엄청난 기적 속에 우리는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별로 감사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불평할 것을 생각하는 사람, 불평할 것을 채우는 사람 마음에는요, 늘 불평하는 것밖에 보이지 않아요. 아무리 천국 갔다 와도 그 사람은 아무리 천국 갔다 놔도 늘 불평할 걸 찾을 거라고요. 예수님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도 분명히 불평할 걸 찾을 거라고요. 그런데요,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 속에는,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모든 게 다 감사. 모든 게 다 감사해요. 모든 게 다. 그거는 환경이나 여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라고요. 그 천국에 갖다 놓은들 감사하겠냐고요. 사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감사하는 마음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불평하는 마음에 마귀가 거한다. 축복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왔다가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 감사하면 감사할 조건이 들어오고 불평하면 불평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오게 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감사해 보세요. 다 감사해요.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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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다 감사해요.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해요. 그런데 불평하는 사람은요, 늘 불평해. 늘 입만 벌리면 불평. 늘 입만 벌리면 남 탓하고 원망하고 이런 삶. 그래서 불평하는 마음에 늘 불평 계속 쌓여가요. 불평하는 마음에 계속 불평이 쌓인다니까요. 원망하는 마음에 계속 원망이 쌓여요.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엔요, 계속 감사가 쌓여가는 거예요. 감사가 행복해지는 연습이라면 불행, 불평은 불행해지는 연습이다 하는 거예요. 영국의 그렌치라는 목사님이 이런 시를 썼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는 평탄한 길에 조그만 구덩이만 있어도 벌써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원망한다. 그 평탄한 길인데도 조그만한 웅덩이 하나 있어도 불평하고 원망하더라는 거예요. 반대로 또 어떤 사람은 자기 가는 길이 험하고 캄캄한 길에 길인데도 조기, 조그만 불빛 하나만 비춰도 하나님의 주시는 자비로운 빛이라 하여 감사 기도를 올린다.
이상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늘 평탄하고 늘 좋은 길인데도 조그마한 인생의 웅덩이 하나 있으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늘 험난하고 늘 고난이 늘 십자가의 길인 것 같은데 조그마한 불빛 하나에도 감사하는 삶. 또 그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화려한 궁전에 살면서도 생이란 왜 이렇게 괴로우며 기쁜 일을 하나도 없느냐고 얼굴을 찡그려 불평하는 사람이 있으며, 개딱지 같은 오막살이에 살면서도 우리를 지키는 하늘 아버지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한 사람이 있더라. 저는 미국에 살면서 늘 그런 생각을 해요. 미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은요, 항상 감사해요. 이렇게 좋은 집에, 이렇게 좋은 시설에, 이렇게 좋은 환경에, 이렇게 먹을 것이 풍성한, 이렇게 자유스러운 곳에, 이렇게 넘치는 은혜, 부족함이 없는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중에 하나니. 근데 놀랍게도요, 여기 있는 분들이 그렇게 불평이 많더라고요. 아주 불평에 탁월한, 예? 능력들을 가지신 분. 그래서 이런 불평 있는 분들을 뽑아가지고 아예 아프리카 전지훈련을 한 달씩 좀 삶의 체험 현장 해가지고 한 달씩 좀 보냈다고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도 뽑아서 불평 잘하시는 분, 탁월하신 분 내가 제비 뽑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투표를 좀 하셔가지고 일 년의 교회 예산을 가지고 아프리카 오지에 한 달씩 좀 보냈다가 좀 왔으면 좋겠어요. 아멘? <laughs> 그러면 삶이 바뀌어져요. 저는 한국에 있을 때에 우리 청년들, 유스 학생들이 단기 선교 가는 걸 참 많이 봤어요. 단기 선교 갔다 오면 변해요. 뭐가 변하는 줄 아세요? 내게 주어진 이 환경이 얼마나 복된 것인 것을 알아요. 근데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지나니까 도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은 삼 개월마다 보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이 정말 이 얼마나 넘치는 은혜, 이, 이걸 우리가 뭘로 얘기하겠습니까? 이 미국 땅에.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상황에서 불평할 수 있는 사람은요, 제가 확신합니다. 천국 가서도 하나님 앞에 불평할 거예요. 천국에서도. 그래서 하나님은 너 오지 마라 그러실 거라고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서 원망하다가 죽고 불평하다가 죽은 이유가 뭐예요? 그런 사람들은 가나안에 갖다 놔도 또 원망하고 불평하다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죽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좋은, 이 좋은 은혜를 누리면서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다면 우리는 불가능한 자들이다 하는 거예요. 칼 힐터라고 하는 분이 쓴 행복론이라는 책에 보게 되면 중요한 것은 행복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해진다. 감사하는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감사가 뭐라고요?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의 배우자를 보면서 감사합니다. 감사. 보세요. 다 감사할 거예요. 저 인간, 저 인간, 저 인간 해보세요. 다 저 인간이야. 예? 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예요. 윌리엄 로우라고 하는 분도 이런 얘기했어요. 인생의 행복과 만족을 찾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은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나더라도 그 사건에 대해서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다. 어떤 사건, 어떤 일들 속에서도 무조건 감사하는. 그러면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감사하게 되더라. 행복은 감사의 문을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대요. 그래서 노르웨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단이 씨를 뿌릴 수 없다. 왜 이런 속담이 나왔느냐 했더니 사단이 하늘에서 내려와 지구 곳곳에 남, 나쁜 씨들을 뿌리고 있는데 미움의 씨, 절망의 씨, 질투의 씨, 슬픔의 씨, 욕심의 씨 다 통하더라는 거예요. 어디 가다 뿌려도 너무 잘 자라고 너무 열매들을 잘 맺더라는 거죠. 근데 이상하게 어떤 마을에 갔더니 그 씨 뿌린, 사단이 씨, 씨 뿌린 씨가 하나도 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여기는 안 나지 않나 봤더니 감사하는 마을이었대요. 감사하는 마을. 그래서 생긴 속담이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단의 씨를 뿌릴 수 없다라는 속담이 나왔대요. 감사하는 마음에 사단이 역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가정에 사단이 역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교회, 감사가 넘치는 교회가 어떻게 사단이 역사해요? 누가 와서 찌르고 나를 째려봐도 감사합니다 그러는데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교회가 정말 넘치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길 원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한 사람부터 감사하는 마음으로, 넘치는 감사로 살아가는 그런 역사가 있을 때 이 공동체는 풍성한 감사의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감사하느냐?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다 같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자, 보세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할 때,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면 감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는 마음에 마음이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마음이 병들었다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복음주의 거장이라고 하는 달라스, 어, 달라스 윌라드라고 하는 분이 쓴 책에 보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얘기해 주는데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이 언제나 선하셨다는, 언제나 좋은 것 주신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늘 평강의 삶을 살아가게 되게 되고 그런 사람의 삶 속에 감사가 넘쳐나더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어떤 것들이, 그죠? 어떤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죠. 아니죠. 모든 것들이 내게 좋든 내게 나쁜 것이든 내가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든 못 받아들일 것 같은 일들이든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행복한 일이든 상관없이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선으로 바꾸실 거라는 거예요. 그걸 믿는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이 그 믿음으로 채워진 사람들은 평안이 찾아오게 되고 그 평강이 주어진 사람들에게 입술로 삶으로 고백되어지는 것이 감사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마음, 패러다임, 우리 안에 마음의 생각의 관점, 그것이 바뀌어져야 돼요. 권사 목사 됐다고 바뀌던가요? 아니요, 안 바뀌어요. 오히려 더 투덜대고 더 불평하는 권사, 어, 목사들이 얼마나 많은데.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칠십 년 예수 믿었다고 그 마음이 바뀌던가요? 결국 그러지 않아요. 저희 친구 어, 목사님 교회에 당회가 있었는데 그렇게 얌전하고 그렇게 신실했던 장로님이 회의하다가 열, 열을 받으셨대요. 회의하다가 열 받으셔가지고 그랬더니 그 신실하고 얌전했던 그 장로님 입술에서 세상 방언이 터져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방언 여러분들이 신실하셔서 잘 모르시는데 세상 방언 이구십팔, 삼육십팔 막 개가족, 소가족 다 불러내는 거를 세상 방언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평상시에 그렇게 신실하고 그렇게 은혜로웠던 장로님이 열 받으시니까 세상 방언이 터지더라는 거예요. 어느 그 교회에 어느 집 이제 재직회를 하고 있는데 어느 집사님이 재직회하다 열이 받으셔가지고 탁 일어났으면 하신 말씀이 장로님들 향해서 그래, 우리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보자 <laughs> 이랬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계급장인가요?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보자. 그리고는 씩씩대면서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목사님이 얼마나 골치가 아프겠어요? 당에 그 신실하신 장로님이 막 세상 방언이 터지지를 않나. 재직회 하는데 막 계급장 떼고 붙어보자 막 이러지 않나. 그래서 회의를 하시다가 힘드셔서 지금 나오셨는데 어떤 집사님이 찾아오셨어요. 목사님 힘드신데 지금 저녁 드시러 가십시다. 제가 회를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어, 도, 예, 어, 무슨 회를 드시고 싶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하신 말이 당회와 재직회만 아니면 됩니다. 얼마나 시달렸으면 그러겠어요? 여러분, 우리 삶이 이렇게 평강과 이렇게 은혜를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늘 원망과 늘 불평과 늘 낙심 갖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니냐. 우리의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얌전한 것 같고 신실한 것 같아도 금방 세상 방언이 터질 수밖에 없고, 그래 계급장, 교회에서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보자. 이게 오늘 우리 현실이 될 수 있다니까요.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이렇게 말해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 능력으로 안 된다는 말이에요. 주 예수 이름으로 또 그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을 때, 주님을 생각하고 주의 은혜를 생각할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평강이 그 주님이 주는 평강으로 가득 채워질 때에 우리 안에 나타나는 삶의 현상이 감사다. 이걸 다른 말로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상태가 뭐예요? 성령 충만이잖아요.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감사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감사 충만은 곧 성령 충만이다. 성령 충만은 곧 감사 충만이다. 자, 오늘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고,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고, 모든 일을 할 때에 감사가 충만한 사람. 그럼 오늘 보시면 돼요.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보시면서 날 감사가 많은 분들은 아, 저분은 정말 성령 충만한 분이구나. 뭐 하면서 투덜투덜투덜 다 쏟으시는 분들은 아, 저 안에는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구나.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셔서 시험에 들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 한 주 동안 묵상했던 라틴어 두 문구가 있어요. 라틴어 문구 두 문구가 있는데, 첫째는 memento mori라고 하는, memento mori라는 말은 죽는다는 것을 기억해라 하는 단어고요. 그래서 한 주간을 이렇게 묵상하는 거예요. Memento mori. 그래. 서른 살짜리도 가고 스무 살짜리도 가고 다섯 살짜리도 가고 다 가는, 죽음이 누구에게나 금방 놓일 수 있다라는 것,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는 것. 두 번째 라틴어는 carpe diem이라는 것. 이 carpe diem이라는 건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로빈 윌리엄스가 학생들에게 해준 말이죠. Carpe diem. 그건 뭐냐면 현재를 붙잡아라. 참 이 두 단어가 동떨어져 있는 단어 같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다가왔어요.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며 사는 삶. 아, 나도 오늘 죽을 수 있고 내게 주어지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주어지는 것 같지만 내 생명이 끝나는 순간 다 잘라지고 다 놓고 아무리 내가 소중한 것들이 할지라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랬을 때에 carpe diem이 나오더라고요. 아, 내게 현재 주어지는 것들이 다 소중하구나. 내가 오늘 옆에 있는 사람들, 오늘 내가 하는 일들, 오늘 내가 오늘 드리는 이 예배, 이, 이 지금, 지금 하는 일들이 가장 소중한 일들이구나 하는 것들을 carpe diem. 죽음 앞에 서 보면 가장 큰 선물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현재라는 선물.
내가 죽음 앞에 서게 되면 내게 주어진 가장 큰 복이 무엇인지 알아요. 지금이라는 것. 지금 내가 누리는 그것. 그래서 톨스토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이렇게 얘기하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 내일이라는 건 우리는 모르잖아요. 바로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세요. 그분이 가장 소중하다니까요. 네? 이렇게 소중한 분들과 왜 싸우냐고요. <laughs> 왜 시험에 드냐고요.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가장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하는 일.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얼마나 기가 막힌 표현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카르페 디엠이에요. 오늘 내게 주어진 이 시간 속에, 내게 주어진 이 공간 속에, 내게 주어진 이 상황 속에서 정말 지금을 붙잡고 지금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진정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서 죽음 앞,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매 순간마다 내가 누리는 것이 결코 당연하지 않는 죽음을 기억하며 사십시오. 또 한 가지는 그러기에 현재를 매 순간 순간 소중하게 붙잡으십시오. 매 순간순간마다 순간순간 주어지는 일들과 순간순간 주어지는 모든 상황들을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심으로 풍성한 감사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